해리포터 아이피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의 오피셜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영화적 해석과 현실적 타협이 들어간 실사영화 시리즈와 다르게 넓은 표현의 범위를 이용 원작을 충실하게 반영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예고편을 따라가 보며 눈에 띄는 점들을 함께 찾아볼까요? 부엉이를 통해 누군가에게 편지를 보내는 장면, 그 실루엣이 마치 맥고나걸 교수를 떠오르게 하는데요. 과거인 만큼 맥고나걸 일 리는 없고 교감이 보낸다는 호그와트 입학장에 대한 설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작중 교감은 마틸다 위즐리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장면일까요? 소설에 따르면 부엉이장은 무척 더러운 곳으로 표현되며 영화에서도 이를 반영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게임에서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호그와트 전경을 훑으며 약초학 수업을 받는 온실의 모습이 보이고요. 시리즈의 주요 무대라고 할 수 있는 안뜰도 보입니다. 여러 촛불이 둥둥 떠있는 호그와트 연회장, 해리포터가 기숙사 배정을 받으려 들어갔던 순간이 떠오르네요.
It's not real, the ceiling. It's just bewitched to look like the night sky. I read about it in Hogwarts, A History.
아시다시피 천장은 때마다 다른 광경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모습은 시리즈의 향수를 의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법으로 책을 띄워놓은 그리핀도르 학생들, 아프리카의 우아가두에서 전학 왔다던 낫사이 오나이와 위즐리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헥터 위즐리로 추정되는 인물입니다. 그리핀도르의 유령인 목이 달랑달랑한 닉. 워낙 유명 인사시니 더 말할 것도 없지만 유령임에도 부엉이가 지나가자 영향을 받는 듯 움찔거리는데 모든 걸 통과할 수 있다 하더라도 물이나 바람처럼 자연물의 영향을 받는 유령의 특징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둠의 마법 방어법 교실은 영화 속 교실의 모습을 따왔습니다. 아무래도 시리즈가 다루는 주요 과목이다 보니 눈에 익은 모습을 가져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어둠의 마법 방어법 담당 교수인 다이나 히켓과 교감 마틸다 위즐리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We don't know what magic caused this.
금지된 숲은 말 그대로 학생들의 출입이 금지된 장소입니다. 온갖 마법 생물들과 식물들이 도사리고 있어 숲지기인 해그리드를 대동해야 다닐 수 있는 곳이죠. 금지된 숲에는 에크로멘툴라가 서식합니다. 물론 해그리드가 기르던 아라고그는 아닐 텐데요. 아라고그는 해그리드가 따로 데려온 동물이었으니 금지된 숲 어딘가에 서식하고 있던 개체였을지도 모릅니다. 일례로 해그리드는 아라고그에게 다른 에크로멘툴라를 데려와 이어주기도 했으니까요. 신비한 동물사전에서는 등급 다섯 개의 살인동물로 지정해뒀으니 해리포터급 주인공 보장이 없다면 살아남기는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글래시우스는 비디오 게임 및 모바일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얼음 관련 마법이며 인센디오는 불을 붙이는 마법입니다.
Incendio.
반항적인 히포그리프를 길들이려는 어느 어둠의 마법사. 아마 히포그리프에게 인사를 하지 않았나 본데요. 눈을 맞추고 가벼운 목례를 하여 인사를 받아주어야만 교감할 수 있는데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는 더욱 마법동물에 무지했기 때문에 거센 저항을 받고 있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게임의 시대적 배경과 뉴트의 신비한 동물사전 발매일은 설정상 약 삼십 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용서받지 못하는 저주 중 하나인 살인저주를 사용하는 마법사들. 당시에도 어둠의 마법사 단체는 존재했으며 그와 관련된 음모가 숨겨져 있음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프로테고는 방어 마법입니다. 실력만 된다면 다양한 공격을 막아내는 준수한 마법이죠. 불을 뿜는 이 용은 헤브리디스 블랙으로 추정됩니다. 신비한 동물 사전에서 보라색 눈을 가진 용에 대한 서술을 찾을 수 있거든요. 영국에 서식하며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이 상황이 어떤 순간인지는 추후 게임을 통해 확인해봐야겠습니다. 눈 내리고 있는 날씨 밑으로 떨어진 편지를 받으니 해가 떠 있습니다. 같은 시간대가 아니거나 변덕스러운 영국 날씨를 보여주려는 걸까요? 뒷 배경으로 런던의 빅벤이 보이며 플레이어는 호그와트 오 학년으로 입학하는 학생으로서 고대 마법과 관련된 사건을 예고합니다. 과연 과거의 호그와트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개인적인 기대가 있는 만큼 게임이 재밌기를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